Morning. 오늘 아침 바로 이거. <laughs> French toast and strawberry. 한국어로?
응.
그냥 French toast 딸기와 우유? <laughs> 아니야?
계란빵 딸기 아니었어?
아, 계란빵?
응, 계란빵.
알겠어.
계란으로 만든 빵?
맛있게 먹어.
응.
응?
맛있는 팬케이크 먹어?
그치.
계란 팬케이크인가? 오, 딸기랑 같이. 난 딸기 먼저 먹었는데. 맛있죠?
응?
맛있죠?
응, 맛있어.
역시 엄마가 만든 거란 맛있죠? 우유도 한 입 먹고,
음.
팬케이크도 또 다시 한 입 먹고.
음.
엄마, 나도 빨리 먹고 싶은데.
<laughs> 먹어.
알겠어. 바이.
이게 뭘까? 엄마 여기 안에 선물 같은 거 안 준비해놨어? 선물 하나 더 넣어주시지.
어떤 선물?
선물? 기프트 카드.
아.
넣었어.
자, 그러면 제자리 갖다 놓으면 되지.
놨어. 엄마가 해줘.
아니야, 너 해야지.
됐어. 넣었어.
제자리 갖다 놔야지.
됐어. 새 거.
새거 줬지?
새 건데 내가 원하는 느낌은 안 나.
응. 근데 너는 골랐잖아.
응. 그렇긴 한데 약간 질감이 내가 <laughs> 원하는 질감이 아니야.
응. 색연필 3개.
이거 두 개. 거기. 이거.
음.
이거.
엄마 3개 준비했는데.
그래?
어, 있지? 응.
볼펜만 4개야, 볼펜. 연필?
어.
연필 3개.
그치.
응.
지우개.
지우개?
응.
지우개는 2개.
풀, 가위.
지우개랑 풀 가위 정리해야지.
응. 응.
라라라라라.
아니, 봐봐.
이렇게 더 좋네.
이거 열고.
밑에 뭐 넣을 수 있어?
봐봐. 잠깐만, 잠깐만. 아, 벌써 있네.
응, 내가 이미 했어.
아유, 너 벌써 열었어?
응, 내가 다 열었는데?
아, 그렇구나.
이제 이걸 닫아볼까? 진짜 좋은데?
그치.
봐봐, 엄마. 공간이 자, 여기 뒤에 하나 있고, 여기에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
응. 건강해. 응. 응. 앞에도 있네.
1, 2, 3, 4, 5, 6, 7번 아니야. 1억 2,300.
와야, 어떻게 놓을 거야? 여기 연필 괜찮아? 여기서 놓을까?
애 가위 놔줘.
테이프도
이거 필요해? 왜?
필요할 때가 있어.
그러셨어.
English랑 왜 수학책이 없지? 안 받았네.
아, 잠깐 이거 붙일게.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여기 식탁 위에 올려서 이렇게.
그래.
여기 이거는 살짝 이렇게 하고 봐봐.
알아.
알지? 이렇게 이렇게.
알고 있어. 줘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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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봐봐.
여기서 해야지. 너야, 이거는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앞으로 당기면 그 다음에 이거 붙여야 돼, 여기. 이거 붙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밑으로 살짝 여기 아무것도 없어야지. 여기 잡고 한 손으로 이렇게 옆으로.
오,
그래, 해봐,
순간이동
예쁘다.
해봐.
예쁘게 나왔지.
아니야, 여기만 잡는 거야. 여기서 그 다음에 살짝
엄마?
자, 첫 번째 붙인다.
디디디디.
여기 여기 여기.
자, 아니 엄마 일로 하면은 나 잠깐만.
아니, 여기서 해야지. 이렇게 손으로 돌면서 안 되지.
이렇게 붙인다. 두 번째 이렇게 한쪽으로만. 어쨌든 뺐잖아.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만 잡고 이렇게.
그런 것이다. 맞았어, 맞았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 그래.
아, 이해됐어.
그래. 딱 봐봐, 내 말이 맞잖아.
자, 여기.
어이. 에이.
오케이. 자, <laughs> 이거를 이쪽으로 들어서 이쪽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안 하고 있어.
왜 안 가지? 됐다. 엄마가 여기다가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여기를 잡고 한 손으로 여기를 해서
자, 조금 나 아까보다.
아까보다 좀 더 나아.
자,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지. 그렇게?
남진애가 나가지고.
그래, 휘슬으면.
알겠어. 한번 해볼게, 진짜.
<laughs>
그 정도로 내가 너무 답답해?
답답하지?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걸 떠나야
자.
응.
알겠어. 자, 덮으세요.
이거.
박수. <laughs> 얼마나 많이 썼어, 이거 뭐야, 이거. 노아야, 이거 쓰면 좀 손 조심해, 여기.
아, 너가 믿어야지.
어?
자, 여기서 넣자, 여기서.
엄마, 드디어.
아니.
<laughs> 엄마, 드디어 내가 해냈어.
그치.
테이프 수업만 몇 시간을 한 거요?
나 이거 어디서 넣을 건데?
1시간. 어?
이거.
뭐?
세 개 여기 딱 넣어야 좀 오래오래 쓸 수 있게 잘 챙겨.
응.
잘 가방에 넣어.
나 엄마 드디어 끝났어. 드디어 필통이 끝났어. 뭔데?
몰라.
노아야, 노아야. 봐봐, 이렇게 할 수 있지? 이렇게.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엄마 그거까지 물어봐야 돼?
아니, 노아잖아.
<laughs> 아니 노아를 어디까지
아,
아니, 색연필, 색연필 가져와.
보는 거야?
아니 엄마.
사인펜, 사인펜.
노아를 어디까지 나락 보낼
아니 엄마.
아니,
거야?
엄마. 아니 엄마.
걱정이지. 잘 나온다, 이거.
응.
색연필 어디서 나와?
안녕하세요.
어.
나 몰라.
아, 이거 챙기고. 일단 사물함에서 잘 넣어.
응.
알겠지?
응.
이거 왜 안 넣었어, 이거?
뭐?
이거 넣어야 되는데, 이거?
응.
그래. 색연필도 잘 쓰고 잃어버리지 말고.
응.
응?
알겠다.
응, 여기도 이름 써.
블루? 응.
아, 잘 쓰고 있어, 이제.
응.
그래, 잘했어.
엄마가 알려준 덕분에.
응, 그래. 아니, 이거 블루네? 맞네, 블루. 이거는 스카이 블루였어.
아, 스카이 블루야?
응, 응.
아, 이게 블루야? 아, 살짝 마지막 아만 좀 예쁘게 쓰면은 더 예뻤을 것 같아.
응, 그래.
봐봐.
어, 그러네.
응.
자,
띄어쓰기 했어, 띄어쓰기.
야, 같이 하니까 또 바로네, 너야.
응, 같이 하니까 진짜 빠르다.
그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응,
마지막에 진짜 예쁘게 써야지.
응, 그래.
예쁘게 떴다.
됐어? 다 했다. 잘했어.
얘 뚜껑.
응, 어? 야, 또 했다.
아, 힘들어. 이제 떴다.
자, 그러면 이 바스켓 필요하면 엄마한테 알려줘. 선생님, 이거 갖춰라고 하면 그 다음에 다음날 갖춰가면 되잖아.
응. 엄마, 이건 어디다 넣어?
여기.
여기?
저 여기 이름 써야지.
아, 내가 쓸게, 내가.
이노아. 응, 그래? 알겠어. 이노아.
어디다가 써?
여기 크게.
아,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크게?
이노아. 응.
예를 들어서, 이쪽 쓰면 되지, 이쪽으로.
거기서 돼. 거기 쓰면 돼. 아니, 만들어, 만들어.
마음대로? 마음대로?
마음대로. 잘했어. 자, 그러면 이제 가방.
이거랑 잘 챙겨. 이거 떨어지면 엄마한테 알려줘. 그거 사인펜.
뭐 아, 사인펜 없어지면?
그래, 뭐 잉크, 그래, 그거 떨어지면 그러면 엄마한테 알려줘.
그 물감, 잉크, 잉크, 잉크. 응.
이거 새 거야. 이거 새 거고 이거는 뭐 작년에 썼던 거.
응. 오케이.
근데 색깔 나오니까
응. 아주 잘 나와, 아직도.
뭐지?
아, 드디어.
자, 이거만 갖추면 돼. 다음에 다음 날은 이거 책 가져오면 되겠다.
응.
우리 산이.
응.
산이가 이제 4학년, 우리 노아 3학년, 엄마가 <laughs> 그냥.
엄마는 한 살 더 올라갔어, 미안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